현 위기가 불안한가? 오히려 그것을 발판으로 하여 도약할 기회로 삼는다면 그것이 축복이다. 시드니 프리드먼의 말입니다. 누군가 나에게 비판을 던질 때 그것은 당장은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비판 속에는 우리가 놓치고 있던 진실이 숨어 있기도 합니다. 비판은 거울과 같습니다. 내가 외면해온 나의 모습, 내가 한계라고 믿었던 지점을 보여줍니다. 그 비판을 두려움으로만 느낄지 아니면 성장의 촉매로 삼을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. 성공한 사람들은 비판에서 멈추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 안에 메시지를 꺼내어 더 강한 자신을 만들어냅니다. 변화는 불편함에서 시작됩니다. 익숙한 안락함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진짜 발전이 시작됩니다. 누군가의 비판이 여러분의 걸음을 잠시 멈추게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여러분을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. 오히려 더욱 강하게 앞으로 내딛는 발돋움이 되어야 합니다. 누구나 넘어질 수 있고 누구나 흔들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다시 일어나려는 의지입니다. 비판에 꺾이지 마세요. 그 속에 감춰진 메시지를 듣고 더 나은 자신으로 다시 태어나세요. 여러분, 지금 이 순간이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. 절망 너머에 있는 가능성을 믿고 당신 스스로를 일으켜 세워주세요. 당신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.